고민이 당연히 됐죠. 왜냐면 커플링을 주는 게 되게 어쨌거나 특별해야 되니까 뭔가 남들이 하지 않은 뭔가 작은 이벤트가 없을까 계속 생각 중이었는데 부인이 울고 있을 때 이렇게 휴지를 닦아주면서 내 옆에 뭔가 휴, 그 반지를 조금 빼놔가지고 얼굴 긁히게끔 아 뭐야 이거 아파.
얼굴에
그래서 어? 이렇게.
이상하다.
아니면 팝콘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다 먹었는데 이제 맨 바닥에 팝콘 몇 알 남았을 때 이렇게 어? 어 이게 뭐야? 하면서 이렇게 또 발견하고.
반지에 기름 껴있으면 그렇지 않아요?
그런 거를 생각을 했죠. 네, 전 성공할 것 같았어요. 팝콘 안 먹어? 팝콘 안 먹어?
응, 난 팝콘. 응, 난 팝콘.
어? 왜 안 먹어?
팝콘 안 먹는데요?
응.
어?
근데 그 집에서 만들어 먹는 건 좋아하는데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이고.
안 온다, 안 온다.
지루해지나? 계획이 차질이 많아지는데 이거.
팝콘 아직 많이 남았을 텐데. 세상에.
같이 자나요? 아, 영화 선택에 문제가 있었나요?
팝콘 혼자 다 먹은 거.
어?
어, 발견해야 할 텐데.
가은 씨가 팝콘을 안 먹으니까.
팝콘 안 먹어?
수면 영화네, 수면 영화.
One sugar, two cream. Yes, I did. Take one. Two. No, no, no.
끝났다.
어떡해.
어. 끝났나? 조금밖에 안 남았어.
어, 크레딧 올라가는데.
영화 스토리가 기억 안 나겠죠? 그렇죠.
응. 응. 응.
캄캄해서 안 보이죠?
어, 안 먹, 아, 어떡해. 어.
먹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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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손 한 번만 넣어봐요.
근데 정말 쳐다도 안 봐.
아, 정말.
와, 먹으라 좀 진짜.
한번 먹으라죠.
지금 가인 씨 다리 저려서 그래요.
응. 어. 어.
어?
어?
어? 어?
어? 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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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다.
아, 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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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말 사람 진땀나게 만들어.
왜 둘이 밀당을 하고 우리랑 밀당을 하고 그래요?
나 이거 먹느라 배불러 죽는 줄 알았거든? 뭐야?
아, 내가 팝콘 계속 안 먹는다는데 네가 먹으라고 해서 난 얘가 왜 이러나. <laughs> 정말 짜증난다. <laughs> 네가 자꾸 팝콘 먹으라니까.
진짜 살, 세상 살기 힘들다.
보면 우리도 힘들었어요.
어, 딱 맞아.
와.
와, 딱 맞아.
나 껴줘. 비싼 거야, 이거. 껴줄 때 뭔가 제 자신이 자랑스러웠어요. 부인이 그토록 원하는 컬러링을 드디어.
컬러링.
아, 컬러링이래. <laughs> 조금은 아쉬워요. 뭔가 더 좋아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실실 장난기스럽게 웃기만 하니까 마음에 들었는데?
어.
내가 이거 빨리 껴주고 싶어서 진짜 일주일 전부터 꽁꽁 싸매놨어.
진짜로?
음.
친구들한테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아, 이렇게 손 계속 올리고 있고, 에이, 정말.
흔들흔들 머리한다?
<laughs> 자랑 많이 했어요. 다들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얘기했어요.
Stand by me, all the time stand with me.